저희 제이컴정보는 그 정보 보안 전문 기업입니다. 특히나 정보 보안 전문 기업 중에서도 통합보안 관리라고 그래가지고 보안 관리 쪽을 치중을 해서 보안의 위협이라든가, 그 다음에 보안 관리라든가, 그 다음에 운영 부분에서 어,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제품을 만든 회사입니다. 통합보안 관리 솔루션은 이제 Enterprise Security Management라 하여서 이에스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네트워크 장비라든가, 그 다음에 보안 장비, 그 다음에 시스템 장비, 그 다음에 디비나 어플리케이션, 또 기타 뭐 장비들을 한 곳으로 통합을 해서 이기종 간 어, 관리를 하고 이기종 간 그 나온 로그들을 분석을 해가지고 외부로부터 침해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 및 조치, 그 다음에 예방을 하는 시스템입니다. 음. 이제 그 정보를 다루는 기업들, 지금은 이제 모든 기업들이 자산이나 모든 것들이 다 정보가 네트워크나 컴퓨터나 서버에 있기 때문에 모든 기업이 필요하지만은 일정 규모를 갖춘 기업이 필요합니다. 국방이라든가 공공, 항공, 증권 이런 쪽에 많이 이슈화가 되고 있고 또 들어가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인건비 절감이 됩니다. 그 모든 기업들이 그 보안 장비를 다루는 인원, 또한 또 시스템 장비를 다루는 인원, 네트워크 장비를 다루는 인원, 그 다음에 기타 어플리케이션을 다루는 인원 등이 등등 다 전문가가 따로 있고, 또 문제가 됐을 때 이거를 즉각 처리하기 위해서 관리자 및 어, 인원들이 또 유지보수 인원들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 인원들이 줄게 되는 거죠. 네트워크가 끊어진다든가 인터넷이 마비가 됐을 때 일을 못하게 되는데, 그런 부분들이 실시간 관리를 하고 또 그걸 조치를 하기 때문에 무중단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기업의 어떤 이미지가 상승이 되고 이런 시스템이 있음으로써의 어떤 안전관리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제품인 e-Pentagon 이에스엠은 저희들이 이천사 년도 일월 달에 출시한 제품입니다. 타 제품과 다른 거는 개발 플랫폼 자체가 자바로 되어 있습니다. 저 국내외로 자바로 플랫폼을 만든 제품은 저희 회사 것뿐이 없고, 저희 회사는 웹 콘솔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회사의 제품은 국정원의 보안성 검토 필뿐만 아니라 굿소프트웨어 지에스 인증도 받았고, 또 특히나 지금 현재 우리 저희 제품은 국방의 많은 마켓 쉐어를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안 쪽에 많이 치우쳐져 있고, 또한 사용자가 보기에 편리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어 놨고, 그 다음에 모든 이기종 간에 어떤 플랫폼이 되든, 그러니까 십 년 전에 만들었던 그 시스템도 연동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. 그래서 또 연동이나 확장성에 유연성을 두고 있고, 그 다음에 현재 이제 자바로 만들었다 보니까 화면 구성이 아주 용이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이 따로 타 제품하고는 좀 관-, 특징이 있습니다.